눈 앞머리까지 이렇게. 음. 이번에는 이제 이 도토리 톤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세 개 하나만 써볼게요. 먼저 어두울 것 같은데 이 베이스 컬러 한번 써볼게요. 오, 궁금하다. 이게 약간 코코아 톤이어갖고 눈 전체적으로 깔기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슥슥 쓸었는데도 발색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약간 음영으로 해갖고 눈 끝부분이랑 이런 데다가 한 번만 더 해도 될 것 같아요. 여기랑 끝에 살짝 하고 붓 잠깐 바꿔가지고 이걸로 여기 애교살 있는데 한번 끊어줄게요. 음. 음, 이렇게 애교살 있는데 한번 끊어주고 그다음에 납작 브러쉬 이용해서 헤이즈 여기 라인 있는 부분 쑥 잡아주고 또 그리고 얘로 언더 살짝 연결할게요. 됐다. 그리고 요거 펄이, 펄을 이제 네 번째 손가락으로 해서 눈두덩이 있는 데다 한번 살짝 올려주고
음.
그리고 얘로 애교살. 음, 예쁘다. 눈 앞머리까지 이렇게. 어, 예쁘다. 너무 예쁜데요? 예쁘죠?
음.
그리고 이거 립 발라볼까요?
네.
얘도, 얘는 하트 퍼센트예요.
반지 한번 껴봐요.
어, 그럴까요?
일단 이거는 약간 이렇게 코코아 색깔이거든요. 여기 얼씨 브라운 발색을 싹. 아, 이, 이거 약간 브라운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약간 버건디 한 방울 쏙 들어간 것 같지? 너무 예쁘다.
바를 때 바를 때.
조금만 더 진하게 올려볼까?
이거 옛날에 자판기 코코아 물, 그 우유, 우유에 탄 코코아 말고 물에 타가지고 되게 묽은 거 약간 그런 색인데?
음. 오, 알아, 알아. 음. 어, 진짜 예쁜데? 이거 근데 페이지랑 똑같아.
음.
페이지, 거기 상세 페이지. 입술 한번 올려볼게요.
네.
어, 너무 예뻐. 어떡하지? 예쁜데? 아, 진짜 예쁘다. 잠깐만, 많이 바를래. 음. 음. 얼씨 브라운으로 코코아 메이크업 해보세요.